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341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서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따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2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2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앞선 사사기 19장부터 시작되는 내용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한 레위인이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 땅에 머물다가 어떤 노인을 만나서 그 집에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그 동네의 불량배들이 몰려와서 이 레위인의 첩을 데려다가 욕보이고 또 이 일로 인하여서 이 첩이 그만 죽게 됩니다. 이후 레위인은 첩의 시신을 12토막을 내어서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보냅니다. 이 일은 각 지파의 공분을 사게 되었고 결국 연합군을 형성하여 베냐민 지파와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모인 병사만 40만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연합군은 이 베냐민 지파와의 전투에서 두 번이나 패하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심기일전한 후에 다시 전쟁을 벌여서 결국에는 대승을 이끌어냅니다.
이 전투로 인하여서 베냐민 지파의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고 결국 베냐민 지파의 남자 600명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총회를 열고 이런 결의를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분노가 얼마나 극에 달했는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과의 혼인을 금지시키셨는데 이들은 지금 같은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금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들은 베냐민 지파를 이방인과 동등하게 취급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이러한 결정은 금방 커다란 문제를 일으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본문 2절과 3절의 말씀입니다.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처음에는 정말 흥분하여서 이러한 결정을 하였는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한 지파가 완전히 없어질 그러한 위기에 처하게 된 것을 보고 그제서야 후회하였다는 것입니다. 남은 사람들이 남자이고 더욱이 각 지파에서 딸을 시집 보내지 않기로 하였기 때문에 그 혈통을 이어나갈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성급하고 섣부른 판단과 결정은 반드시 후회할 일을 만들어냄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사람이 흥분하고 마음이 들뜨면 분별력이 흐려져서 경솔한 판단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중요한 결정을 할 때일수록 더 차분하게 생각하고 말해야 합니다. 3, 4, 1언이라고 하는 옛말도 있습니다. 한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기 때문에 많이 생각하고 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헤롯은 자신의 생일날 헤로디아의 딸이 자신을 위해 춤을 추어 자신을 기쁘게 하자 무엇이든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겠다는 이런 말을 내뱉습니다. 그리고 그 말의 결과로 세례 요한이 죽어야만 했습니다. 분명 헤롯이 원하는 결과가 아니었지만 그의 경솔한 말과 결정으로 인하여 엄청난 죄를 저지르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땅을 살아가시는 동안 분명 여러 가지 결정을 해야 하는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한다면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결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정에 휩싸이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한다 생각을 하지만 때로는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고 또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을 행하고 있을 때가 더 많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 말씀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는 나의 생각, 지식, 경험, 의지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내려놓고 복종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27절 말씀을 통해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내가 드러나기보다는 나를 낮추고 복종하여 주님의 뜻이 더 드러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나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복종시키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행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진정한 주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어지는 본문의 말씀을 계속 읽어보시면 이들은 또다시 총회를 개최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결정에 대하여 후회한다 말합니다. 본문 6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끊어졌도다 라고 하는 단어는 원문으로 보면 니게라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는 사라져버리게 되는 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노로 인하여서 이러한 결정을 하였지만 그것이 이 민족을 사라져버리게 만드는, 한 지파를 사라져버리게 만드는 엄청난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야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의 이러한 모습 앞에서 우리가 결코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들이 잘못된 선택을 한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에 대한 결정을 하기에 앞서서 흥분하기보다는, 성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하나님 말씀에 더 주목해야만 했습니다.
모든 일의 옳고 그름과 어떻게 행할 것인지에 대한 유일한 근거와 판단의 기준이 하나님 말씀인데 이들은 하나님 말씀에는 전혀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베냐민과의 전쟁을 벌이는 동안에 단 한 번도 하나님의 뜻을 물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결정에 앞서서 하나님의 뜻을 꼭 분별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거룩한 인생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선되지 못하면 우리는 계속하여 세상 가운데 헛된 결정, 잘못된 결정을 해야만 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될 수밖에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의 뜻으로 이와 같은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인간적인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총회에 빠진 지파를 찾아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총회에 나오지 않은 지파의 딸을 빼앗아 베냐민 지파에게 주고자 하였습니다. 그 결과 야베스 길르앗 진영에서는 한 사람도 총회에 나오지 않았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야베스 길르앗의 연합군 1만 2천 명을 보내서 그들을 다 진멸하고 처녀는 살려서 데려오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뜻은 묻지도 아니하고 또다시 자기의 뜻대로 이전보다 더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베냐민 지파를 살린다는 명분하에 또 다른 형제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죽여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결정하면 죄가 또 다른 죄를 낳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어떤 결정을 내릴 때는 매번 하나님께 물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는 순간마다 하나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며 결정하기 위해 노력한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결코 사사기의 그 암흑시대는 찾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가장 마지막 절인 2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처럼 사사기 시대는 왕이 없고 기준도 없는 시대입니다. 한마디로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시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사기에 담겨있는 여러 가지 내용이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는 진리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말씀과 기준과 원칙이 없이 그저 멋대로 살아간다면 이런 어두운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준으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중심에 예수님이 계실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어떠한 판단과 결정을 할 때마다 나의 소견에 옳은 대로, 내 뜻대로, 내 기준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의지하셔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항상 묻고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러할 때 우리는 더 놀라운 복과 은혜를 반드시 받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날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소중한 생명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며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급한 판단과 결정으로 인하여서 더 큰 죄를 저지르고 나아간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 모습을 기억하여서 이와 같은 죄악을 저지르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를 날마다 붙들어 주옵소서. 어떠한 결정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늘 돌아보게 하시고, 무엇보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왕 되시는 우리 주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오직 주님께만 영광 올려 드리기 위하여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